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먼저 오늘 레슨에 앞서서 인사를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멤버십 가입을 하셔도 특별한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특별한 혜택이 전혀 없는데 이렇게 가입을 해주신 분들한테 제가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바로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은 적구와 수구가 엇각으로 있을 때 20포인트와 30포인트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곱하기 8 시스템도 있고 5 and half 시스템을 이용해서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레슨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2쿠션으로 어떻게 보낼 수 있느냐입니다. 자, 일단 2쿠션의 답은 알지만, 자, 2쿠션으로 어떻게 보내는지에 대해서는 알려드리는 분이 없었죠. 제가 오늘 어떻게 치면 그 2쿠션으로 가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로 칠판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까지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칠판으로 이동하시죠. 제가 칠판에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서 있어요. 돌려치기를 칠 건데, 자, 이 공의 답은, 자, 여기죠. 요 라인이죠. 자, 우리가 적구를 쳐서 1적구를 쳐서 이쪽으로 들어오면, 자, 2적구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문제는 답은 이쪽인 걸 우리가 알겠는데 내 공이 수구가 어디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를 어떻게 치는지가 궁금하신 거예요, 우리들은. 그렇죠? 우리가 여기 답은 알겠는데 어떤 당점으로 어떤 두께로 쳐야 일로 들어가는지를 알고 계시면, 자, 이 공을 득점하는데 훨씬 더 유리하시겠죠? 자, 제가 오늘 이 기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수구와 적구가 어쪽에 있어도 돼요. 자, 더 나와 있어도 됩니다. 자, 무조건 20포인트와 자, 30포인트, 이적구가 20포인트와 30포인트에 있을 때 수구와 적구의 기울기를 보고 나서, 자, 절반 두께를 고정으로 해놓고 당점을 찾아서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 설명드릴 게 좀 있으니까 제가 테이블에 가서 바로 시범까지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칠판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와 같이, 자, 이런 배열의 공들을 배울 건데, 이렇게 우리가 앞돌려치기를 칠 거예요. 자, 곱하기 8 시스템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어차피 곱하기 8 시스템이 5 and half 시스템과 똑같아요. 크게 차이가 없어요. 하나, 둘에 셋, 넷, 4, 8에 32, 요 지점으로 쳐야 된다는 얘기죠. 어차피 5 and half 시스템을 아시는 분들은 바로 아시겠지만 여기가 70 라인이고요. 70에서 50을 치면 어차피 20으로 갑니다, 절로.
이게 5.5 시스템과 똑같은데, 자, 여기서 가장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여길 떨어지든 여기 떨어지든 들어갈 거예요, 저 공은. 그쵸? 좀 짧게도 들어갈 수 있고 길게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공은 득점이 될 거예요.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를 어떻게 치냐예요. 어떻게 치냐. 어느 정도 수지가 있으신 분들은, 자, 이쪽 라인으로 보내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자, 이 공을 뭐 8분의 2 두께로 치나, 8분의 3 두께로 치나, 8분의 4 두께로 치나, 8분의 5 두께로 치나요? 자, 이쪽 비슷한 라인으로 다 떨굴 수 있습니다. 다 당점만 주고 스트로크만 바꿔가면서요. 자, 그거는 고점자들 기준이에요. 그쵸? 봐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당점을 많이 주고 하단 당점을 많이 준 상태에서 두께를 굉장히 조금 얇은 두께, 뭐 한 2 두께 정도 쳐도 이렇게 비슷한 라인으로 지금 보낼 수 있어요. 어차피 득점 되죠. 자, 공을 거의 비슷하게 세워두고, 자, 공을 아주 뚱뚱하게 쳐볼게요. 뚱뚱하게. 자, 답은 여기죠. 뚱뚱하게 쳐도요. 자, 그 비슷한 라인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어요. 지금 키스 날까봐 잡으려고 했는데, 자, 이 라인으로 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오프라인에서 레슨을 요즘에 많이 해드리는데, 자, 레슨을 해드리다 보니까 시스템은 너무 많이 아시더라고요. 아는데 글로 라인으로 일단 못 보내셔. 자, 그 시스템을 알아봐야 아무 의미가 없죠. 자, 오늘 이런 앞돌려치기에 제가 이쪽 라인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공이 20이 아니고 이렇게 30에 있는 라인도 알려드릴게요. 일적구와 수구가, 자, 여기 있을 때와 두 번째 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엇각으로 있을 때 다 쓰셔도 돼요. 조금씩 바뀌긴 해요. 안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좀 부드럽게 치거나 두께를 조금 빼셔야 되는데, 제가 좀 이따 이건 설명드릴게요. 이적구가 30포인트에 있는 기준 먼저 잡아드릴게요. 이적구가 30포인트에 있어요. 적구와 수구의 기울기를 먼저 보세요. 이렇게 기울기. 적구와 수구의 기울기를 보고, 지금 이 기울기가 45도 기울기예요. 자, 45도 라인일 때 1적구를 절반 두께로 치는 거예요. 절반 두께. 자, 절반 두께로 치는데 팁을 어떻게 주냐? 자, 3팁 주고 치시면 돼요. 자, 절반에 3팁을 주고 치시는 거예요. 자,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그 비슷한 라인으로 들어가죠, 지금. 자, 득점 됐습니다. 조금 짧게 들어가긴 했지만, 자, 이렇게 치시면 적중률 정말 높게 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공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떨어뜨려 놔도 기울기를 먼저 봐요. 기울기. 이렇게. 일적구와 수구의 기울기. 지금 거의 1대1이죠. 거의 1대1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있으면 정확하게 1대1 정도 되는 것 같고. 자, 1대1 기울기예요. 한번 똑같이 쳐볼게요.
자, 절반 두께에 3팁으로. 자, 3팁 칠 때 DQ가 이렇게 들린다든가 아니면 DQ가 좀 내려간다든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똑바로 평행으로 하고, 자, 가는 방향으로 3팁을 주시고 절반 두께 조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대로 쳐주시면 돼요. 자, 어차피 지금 팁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확하게 들어가죠. 그 중간에 있어요. 중간에 있어도 65 정도 되고, 65에 30이니까 35 정도, 이 정도 라인으로 치면 되겠네요. 답만 보고 치는 거예요. 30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기울기가 지금 1대1 45도 기울기니까 옆단에, 자, 옆단 주고 절반 두께만 쳐주면, 아, 이 공이 이렇게 쉽게 30 라인으로 가는구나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돼요. 기준점이 1대1이 아닌 이렇게 한 칸이 이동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보고 1대1, 지금 여기가 1대1이죠. 1대1인데 공이 지금 한 칸, 1대1 안에서 한 칸 정도가 뒤로 나왔어요. 자, 답은 어차피 크게 안 바뀌었죠. 70에 30이니까 40 라인으로 치면 되겠네요. 그럼 이건 아까 전에 제가 1대1일 때는 3팁으로 치라 그랬어요. 그쵸? 근데 기울기가 더 적어졌어요. 이러면은 2팁으로 똑같이 절반 두께 치시면 돼요. 근데 이제 2팁이 상단으로 들어가면 곡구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중단으로 해갖고 2팁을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절반 두께에 2팁을 주고 그대로 쳐주면 지금 그 라인으로 정확하게 들어오죠. 자, 30 라인으로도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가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대1에서 이렇게 왔을 때 방금 2팁으로 쳤고 한 칸을 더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봤더니, 자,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찾으세요. 이 1대1을 찾으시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45도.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공이 여기 있으면 3팁. 아, 여기로 와요. 여기서 여기 한 칸 오면 2팁. 아, 한 칸이 더 왔네. 이거는 1팁으로 치시면 돼요. 어떻게? 절반 두께로. 똑같죠? 근데 이제 이게 공이 같이 따라올 수 있어요. 절반 두께를 치면. 근데 이거를 한번 쳐보세요. 잘 되면 바꿔갖고 치시면 돼요. 나중에. 자, 여기서 일단 제가 들어가는지 먼저 볼게요. 자, 절반 두께 중단으로 one tip 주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쵸? 득점 되죠? 저쪽 코너로 4칸 4칸 정도가 갔을 때는 자, 어떤 식으로 치시면 되냐면 당점을 옆단에서 아주 미세하게 반팁만 내리고 치세요. 자, 똑같아요, 기준. 자, 절반 두께 바꾸지 마세요. 더 뚱뚱한 두께 들어갔다가 실수합니다. 자, 절반 두께를 치시면서 당점만 아주 미세하게 한 팁 내리시면 안 돼요. 아주 미세하게 옆단에서 살짝만 더 내리고 한번 쳐보세요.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옆단에서, 옆단 3팁에서 아주 미세하게 반팁만 내리고 똑같이 치게 되면 이거는 30라인으로 똑같은 곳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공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때도 똑같이 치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오면 제가 더 부드럽게 치거나 얇게 쳐야 된다 그랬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기준으로 가시냐? 절반보다 살짝 더 얇은 두께로 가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Q선을 아까 이렇게 맞췄다면 지금은 살짝만 더 바깥에다가 맞추고 치시면 돼요. 자, 3팁으로 똑같이 맞춰서 치면, 자, 이 공도 이렇게 30 라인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고 가시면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자, 이제 30 라인에 있는 것들은 다 배운 거예요. 자, 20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자, 이것도 빠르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1대1 기울기면 이 공이 30에 있으면 3팁으로 치라 그랬죠? 자, 이 공은 기준점이 20에 있을 때는 기준점이 1대1일 때는 우리가 4당점, 자, 맥시멈 당점을 주고 쳐야 들어간다. 자, 공이 20에 있어요. 아, 1대1이면 맥시멈이구나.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꼭 계산하기 편하게 한번 놔볼게요. 1대1에다 놓고. 자, 70에 20이니까 50 라인, 요 라인이네요. 어차피 곱하기 8 시스템도 똑같아요. 답은 지금 여기 정도 걸릴 거예요. 절반에, 자, 맥시멈 당점으로 쳐놓으면 이거는 20으로 이렇게 들어간다.
여기 중간 기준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가면 약간 타격을 주든가 아니면 당점으로 약간 내려갖고 변화를 주든가 해갖고 치시는 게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가긴 하세요. 자, 이쪽으로 오면 좀 부드럽게 치셔야 되고, 자, 이런 기준점은 있지만, 자, 일단 여기를 못 떨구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기준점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1대1에 절반에, 자, 맥시멈 팁을 주고 치게 되면, 그쵸? 정확하게 20포인트로 들어가죠. 자, 일단 여기 뭐 중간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21대는 무조건 맥시멈만 외우고 있으면 돼요. 절반의 맥시멈. 아, 1대1이네. 아, 그럼 이건 절반의 맥시멈. 치면 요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 자, 1대1에서 공 한 칸 정도 빼버리고 이렇게 빼고 쳐볼게요. 자, 이거는 3팁으로 치면 되겠죠? 어차피 70에 50 라인, 이 라인으로 들어와야 되겠네요. 이 라인으로 들어오면 될 것 같고. 자, 3팁 절반에, 자, 3팁 주고 치게 되면 이 공은 20쪽으로 이렇게 들어간다. 자, 이렇게 기준점을 잡고 치시면 돼요. 자, 여기가 3팁이고, 자, 여기가 3팁, 자, 2팁, 1팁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3팁, 2팁, 1팁 이렇게. 그럼 이거는 절반의 중단으로, 자, 1팁만 주고, 자, 절반 두께로 치시게 되면, 그렇죠? 약간 당점이 높아갖고 살짝 곡구가 나긴 했는데 그래도 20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곡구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당점을 조금 내리고 치시면 유리하게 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다 배웠습니다. 답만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어떻게 치면 이쪽으로 우리가 답으로 와서 이 공을 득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20포인트와 30포인트, 이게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게 연습이 되시면요. 자, 빠르신 분들은 여기 40에 있는 것도 다 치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연습해 보세요. 30, 20 라인. 자, 오늘 두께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두께만 정해놓고 우리가 당점의 변화로만 20포인트와 30포인트에 있을 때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이건 연습을 조금만 하시면 누구든지 치실 수 있습니다. 하점자분들도요, 2쿠션을 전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연습 좀 많이 해보시고요. 모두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